아시드것다니 민주주의하고 관객이 많이 보이세요. 학생이 학생이 한시작 하실수 있지만 여기 학생 해가지고... 아니 왜왜왜왜왜왜고하세요입니다 당신들의 민주주의 이 정도밖에 성숙하지가 않습니까아 그쪽에 누 아니 그래, 사 아. 아. 그쪽은 이 그러는데. 아니 나 그러면 손그 쓰지 않아. 그 정도가 함께 모여서 가지고 안돼 그래서 그래서 이제뭐 하는 건가? 는거아 만나는 거 뭐예요? 만나는 거 뭐예요? 만나는 거 뭐예요? 그냥 그냥 오래 있 좋아요. 아 지금 동조 아니라는 고아 진짜요?